또 여러분들 또 열한 시 되니까 또 축제 또 일어나나요? 경매장 열한 시만 되면은 축제의 시간이, 축제가 또 열리죠. 어떤 매물이 올라오는지 한번 봅시다. 애들 어떤 장난질 치는지. 장난질 치는 거 역으로 참교육 가능해요. 또 올라왔네 요런 애들. 그치? 그래서 열한 시 되면 또 여러분들 열두 시에 자동 유찰되기 때문에 요렇게 칠백 원 보셨죠? 칠백 원에 이렇게 요런 식으로 올리면요, 이게 아무리 지금 만 이천 원에 그 된다 한들 열두 시 되면 유찰되기 때문에 이 템은 그냥 다시 또 이제 주인 손으로 돌아갑니다. 주인 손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요런 장난질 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열한 시 되면은. 예, 열한 시 되면은 이런 장난질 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룸블 육 강 있죠. 제 룸블 육 강을 칠백 원에다가 바로 구매를 비싸게 하잖아요. 바로 구매 비싸게 하죠. 그러면은 이제 유찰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또 올리면 이게 지금 현재 시각 열한 시 칠 분이거든요. 열두 시에 자동 유찰이 되기 때문에 요게 지금 뭐 만 오천 원이든 뭐 구천 원에 지금 되든 안 팔립니다. 안 팔려요. 저한테 다시 돌아와요. 이분이 만약에 저한테 이십만 원을 꼬다 박았어도 그거 저한테 다시 돌아옵니다. 예, 저한테 다시 돌아와요. 이렇게 이거 올랐잖아요. 사만 이천 원? 그치, 그치. 이렇게 해도 소용이 없어요. 어차피. 예, 열두 시 유찰되기 때문에 역으로 또 요걸 이용을 해서 장난질 치는 애들을 역으로 또 제가 또 마일리지가 칠만 원 있지 않습니까? 요런 식으로 또 칠만 원을 올리면은, 음? 칠만 원을 올리면 이제 또 뭐야, 잘못, 잘못하면 돈 날아가거든요. 칠만 원을 딱 해주면은 또 요런 식으로 또 역으로 또 참교육이 가능합니다. 또, 예. 그럼 이 사람은 또 여기 보고, 어, 씨발, 내 라이칸 육 강 칠만 원인데 했는데 열두 시 유찰되는 거지. 그 마일리지도 자, 저한테 돌아옵니다. 열두 시에 또. 예, 요런 장난질이 또 핫해요. 열한 시만 되면 축제가 열려요. 또. 어, 경매장 축제가 열립니다. 지금 보면은 이 사람 아마 지금도 흥분했을 거야. 오, 씨발, 칠만 원이네 했는데 열두 시 유찰되는 거지. 그치. 어, 개꿀잼 몰카지 이게. 그대로 돌아와요. 이거는 저한테 그대로 돌아옵니다. 아, 설마 안 돌아오고 있어 근데? 아, 아, 살짝 쫄려 근데. 어떡하지? 아, 살짝 쫄려. 아, 돌아오는 거 알죠? 알죠? 나도 돌아오는 거 알거든요? 근데 쫄, 근데 쫄려. 어떡하지? <laughs> 씨발! 괜히 했나? 아, 씨발, 이렇게 쫄리지? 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경매 시간 종료 시 등록된 매물은 유찰됨. 오케이. 한시름 놓고, 한시름 놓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한시름 놓자. 봐봐, 여러분들. 지금 열두 시가 됐거든요? 어, 아까 제가 장난질 쳤던 룸브리크와 장난질 쳤던 칠만 마일리지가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열한 시 넘어서 한 번쯤 재미삼아 쏠쏠하게, 음, 장난질 쳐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예, 장난질 쳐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은근히 재밌어요, 이런 것들이.